이번에 서현 씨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서현 씨는 멈춰진 시간 속에 홀로 남겨진 여자 설지현 역을 맡았습니다. 돈밖에 모르는 재벌 2세 천수호와 반면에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소녀 가장 설지현, 과연 어떤 운명으로 얽히게 될지요. 두 분 같이 오른쪽을 봐주시겠어요? 네. 김정현 씨와 서현 씨가 만들어낼 다이나믹한 호흡 여러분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함께 왼편을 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반대편을요. 감사합니다. 김정현 씨 잠시 대기실에서 대기해 주시고요. 아, 네, 정면. 아, 안 보셨나요? 죄송합니다. 네, 정면도 봐주시고요. 네, 두 분이 아직까지 다정한 씨는 안 찍었거든요. 예, 여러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나중에 찍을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김정현 씨 잠시만 대기실에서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엔 서현 씨 단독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극 중에서 매우 밝고 긍정적인 성격. 어떻게 보면 이 서현 씨 본인 성격하고 좀 비슷하네요. 네, 긍정적이고 셰프 지망생인데요. 시간 속에 홀로 남겨진 여자 설지현 역을 맡았습니다. 돈 벌 줄 모르는 엄마가 있어서 소녀 가장 타이틀을 달고 살지만 언젠가는 프랑스로 날아갈 날을 꿈꾸는 인물입니다. 어느 날 갑작스러운 동생의 죽음으로 인해서 슬픈 운명에 처하게 되는데요. 이 극 중에서 감정의 진폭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서현 씨의 연기가 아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먹먹한 울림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자, 그럼 우리 배우분들 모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정현 씨, 김준한 씨, 그리고 황승헌 씨 다 무대 위로 나와주세요. 어서 오세요. 네. <laughs> 아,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좋습니다. 먼저 정면을 향해 주시고요. 네 분이 좀 가깝게 붙어주세요. 네, 좋습니다. 먼저 정면을 잘 향해 주시고요. 자, 이제 네 분 함께 왼편을 봐주세요. 네. 그리고 오른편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정면 손하트 괜찮으시겠어요? 손하트? 귀엽게? 네.
네, 배우분들 잠시만 기다리고 계시고 이번에 장준호 감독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함께 사진 촬영 좀 해주시죠. 네. 감독님, 네. 아, 우리 저 감독님 처음 뵀을 때 배우인 줄 알았거든요. 예. 자, 장준호 감독과 저희 주연 배우 네 분과 함께합니다. <laughs> 좀 가까이 붙어주세요. 네. <laughs> 네, 우리 감독님 부끄러워서 가운데로 못 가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모두 본인의 이름이 적힌 앞에 의자로 앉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저희 주연 배우 네 분, 김정현, 서현, 김준한, 황승언 이 네 분과 또 장준호 감독님과 함께 사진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지훈이 나 때문에 죽었어. 내가 죽였어.
설진 씨한테 내가 당신 동생 죽였다. 그러니까 사고라고 했잖아.
내 동생 그렇게 자살했을 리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수사를 벌써 종결하는 게 말이 돼요?
나도 같이 있었어.
만약 제 동생 정말 자살한 게 아니라면요. 진짜 그런 거라면요. 그런 짓 한 사람들 모두 죗값 치르게 할 수 있을까요? 믿어요. 상무님은 좋은 사람이잖아요.
좋은 사람?
네. 좋은 사람이요. 나도 모르겠어요. 살고 싶은지 아닌지. 왜 자꾸 따라오냐고요.
이 여자가 따라다니긴 누가 따라다닌다 그래 지금. 내가 내 갈 길 가는 중인데.
살기로 결심했으면 행복하게 살자. 불행하려고 사는 사람은 없잖아.
감독님, 김정현 씨, 서현 씨.
배우분들 옆에 물 있죠? 의자에? 네, 그래요. 네, 자 공식 인터뷰입니다. 먼저 장준호 감독님께 시간에 대한 작품 소개를 간략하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서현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설지연 역을 맡은 서현입니다. 제가 맡은 캐릭터 설지연은요, 자기 자신의 삶과 또 가족에 대한 그런 책임감이 굉장히 큰 인물이고요. 어려운 환경, 굉장히 가난한 환경 속에서 자신의 꿈을 잃지 않고 매 순간 매 시간 최선을 다해서 정말 치열하게 살아가는 그런 인물입니다.
네, 김준한 씨. 이렇게 주연 배우들께서 본인들의 배역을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혹시 저 기자분들께서 질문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바로 마이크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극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제가 몇 가지를 먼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장준호 감독님께 이 드라마 시간의 관전 포인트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큰 재미가 있을 것 같고.
자, 이번엔 김정희 씨께 여쭤보면 그동안은 상당히 좀 밝고 좀 순수 그 하이라이트 영상에서만 그런지 몰라도 메이크업을 거의 안 하신 것 같아요. 설정입니까?
네. 아무래도 그 캐릭터 자체가 굉장히 자기 삶에 좀 힘듦을 많이 느끼는 캐릭터예요.
네.
근데 그 안에서 이제 열심히 살려고는 하지만 자기 자신을 꾸미고 가꿀 만한 그런 사실 여유는 없고 매일 하루하루를 벌고 그렇게 먹고 사는 인물이기 때문에 최대한 현실적으로 표현을 하고 싶어서 감독님과 함께 그렇게 입술도 바르지 않고 <laughs> 조금은 못생길 수 있지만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배역을 좀 철저하게 반영을 하셨군요.
네.
네. 그 얼마 전에 그 엘리베이터 모습이 이렇게 찍혔잖아요. 그 인터넷에 있던데 사진이.
엘리베이터요?
엘리베이터 걸 모습이었나요? 아닌가?
거울?
네. 뭔가 유니폼을 백화점이었나요?
백화점. 네, 백화점에 네, 맞아요.
네. 유니폼을 입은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었는데. 네네.
백화점에 이제 출근을 아르바이트로 하는데 백화점의 그 주차 요원들은 항상 웃어야 돼서 입술을 또 바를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역할을 할, 그 이제 아르바이트를 할 때만 입술만 발랐다가 또 다시 <laughs> 현실로 돌아오면 다시 또 그렇게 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이번엔 김준한 씨께 또 여쭤보면 사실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손만 살짝 들어주시면 저희가 네, 마이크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서현 씨께도 물어보고 싶은 건 아까 제가 그렇게 얘기하기도 했지만 왠지 밝고 긍정적인 캐릭터가 그 서현 씨 원래 모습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서 네, 이 캐릭터와 서현 씨 본인의 캐릭터 닮은 점이 더 많습니까?
네, 닮은 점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좀 타고난 그런 성향 자체가 긍정적인 게 가장 비슷한 것 같고요. 그리고 강한 생존력이 <laughs> 굉장히 닮은 점인 것 같아요.
아, 강한 생존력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렇군요. 그 극중에서 두 남자를 다 이제 번갈아가면서 상대를 해야 됩니다. 이쪽하고도 얘기했다가 저쪽하고도 얘기했다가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두 배우분들이?
아무래도 많이 이제 다르신 것 같아요. 성격적인 부분도 그렇고 연기도 그렇고 그래서 두 분 다 굉장히 에너지가 좋으시고 연기를 잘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같이 이제 호흡을 하면서 많이 배우기도 하고 또 좋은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되게 이게 뭐라 그래야 될까, 태도나 <laughs> 자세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사람들하고 관계 맺는 거나 인성이나. 근데 단순히 선함이 아니라 어떤 특유의 내면의 단단함이 있었던 것 같았고, 그래서 지연이라는 인물도 이게 그냥 선한 친구가 아니라 어떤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본인 특유의 단단함과 어떤 강인함.
배우분들께도 여쭤보셨으니까 짧게 이 시간이라는 드라마를 선택한 이유, 이번 여름이라는 시간을 이 드라마를 하기로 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서현 씨.
저는 우선 가장 큰 이유는 저는 감독님이 저를 믿어주셨기 때문에 전 작품을 함께 하면서 저 또한 감독님과 작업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공부도 됐고 정말 앞으로도 또 같이 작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정말 감사하게도 입봉작이신데 이렇게 저에게 제안을 해주셔서 저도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선택을 하게 됐고요. 또 무엇보다도 이 드라마의 주제가 저는 참 많이 와닿더라고요. 이렇게 모두에게 주어진 유한한 시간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굉장히 삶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참 많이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네, 부탁드려요.
네, 항상 매번 작품을 할 때마다 부담감과 책임감이 사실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작품 또한 많은 책임감을 느끼는데요. 아무래도 주연과 조연을 떠나서 한 인물의 삶을 제가 표현을 하는 거에 있어서의 굉장히 큰 책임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설지은의 캐릭터도 깊은 감정 표현을 잘 해야 하는 건데 그 슬픔의 깊이를 표현하는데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를 믿어주시는 감독님과 또 너무 좋은 배우분들 그리고 정말 좋은 스태프분들과 함께 하루하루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고 되게 밝은 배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장면을 만들어감에 있어서 감독님과 이렇게 장면을 만들 때 이해력도 빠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독님이 주시는 direction에 습득을 해서 좀 더 그 장면을 좀 풍부하게 만드는 힘이 있는 배우라고 생각을 하고, 저 또한 현장에서 슛이 들어가면은 상대방과 상대방의 호흡으로 연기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주는 액션에 대해서 리액션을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하고 그 리액션 받은 데에 대해서 액션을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현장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짧은 대답에서 굉장히 몰입을 하고 있다라는
뭐 극성이 세건 뭐 사건이 많아 보이건 뭘 떠나서 이 그 시간 안에 내 인생의 시한부 판정이 내려진다면 지금 이 순간에 여기 계실 필요가 없죠. 나한테 아니면 내 가족한테 더 소중한 걸 찾기 위해서.
생각이실까요? 배우분들도?
네. 무더운 여름날 저희 정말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시청자분들도 궁금해하실 텐데요. 25일에 첫 방송되는 시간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밤 10시 첫 방송되는 MBC 수목 드라마 시간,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좋은 기사 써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간 제작 발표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배우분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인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제작사 실크우드의 이사 한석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